안녕하세요. 파닉스의 진실을 알고 싶으면 선생님에게 물어보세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영어 교육을 배우면 가장 첫걸음이 파닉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보편화된 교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을 제대로 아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파닉스를 배워갖고는 읽고 쓰는 영어뿐만 아니라 듣고 말하는 영어까지 모두 망치는 굉장히 안 좋은 영어 교육의 대표가 바로 파닉스 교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파닉스를 가르치는 어, 선생님이나 부모님들에게 물어보세요. 뭐라고 대답하시는지. 파닉스를 배우면 진짜 영어를 잘 읽을 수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렇게 대답을 할 것입니다. 그럼요, 파닉스를 배우면 거의 모든 단어를 대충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대답합니다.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대충입니다. 대충. 그래서 아이들이, 파닉스를 배운 아이들은 뭐냐면 영어 단어를 진짜로 대충 읽습니다. 정확히 읽지 않아요. 읽을 수가 없거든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정답이 아닙니다. 파닉스는 그 단어의 발음을, 발음의 정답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요, 대충 읽어주는 거예요. 대충. 얼마나 잘못된 교육인지 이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푸는데 정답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비슷한 답을 알려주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어, 일 더하기 오는 육인데 대충 이거는 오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나중에 이게 처음에는 작겠지만 가면 갈수록 이게 예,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영어 교육이 이게 파닉스로 인해서 처음에는 그게 이게 작았지만 가면 갈수록 하면 할수록 이게 더 큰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된 우리나라 영어 교육이 진짜 크게 잘못된 원인에 그 이렇게 파고 들어가면 가장 요 처음은 뭐냐면 바로 파닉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파닉스로는 대충 영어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파닉스를 배우면 대충은 읽을 수 있다. 이 말의 의미는 모든 영어 단어를 정확히 읽을 수 없다라는 것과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짜 영어 단어를 아이들이 정확하게 읽기를 바라신다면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겁니다. 듣기가 돼서요, 원어민의 소리를 정확히 듣고 그거를 내가 기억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한 가지인 거고요. 두 번째는 발음기호를 가르쳐서 사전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아이가 정확하게 자신감을 가지고 그 단어의 발음을 기억할 수가 있어요. 근데 파닉스를 배우게 되면 아, 가르치는 사람이 그렇잖아요. 대충 읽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읽, 그 단어의 발음을 파닉스를 읽고 있는 아이는요, 이게 대충이라는 것밖에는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는 겁니다. 그 단어의 발음을 내가 정확하게 읽고 있다라는 자신감이 없어요. 그냥 대충이니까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듣기에도 문제가 있고요. 말하기에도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를 합니다. 파닉스 교육은 문자 교육도 아니고 소리 교육도 아닙니다. 어느 한쪽도 아니에요. 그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파닉스를 맹신하는 선생님들 계시다면요, 저에게 꼭 한번 질문해 주세요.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은 파닉스가 아니라요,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하고 싶으면 파닉스, 발음기호 둘 다 아니고 오로지 예, 듣기, 귀가 뚫리도록 하는 교육을 시키셔야 되고요. 만약 이미 이제 중학생이나 됐거나 아니면 학습 영어에 어, 만족하시는 분들이라면 파닉스가 아니라 발음기호를 반드시 가르쳐서 아이가 영어 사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아이가 영어 때문에 예, 고통받고 스트레스 받는 일은 적어도 예, 오십 퍼센트는 줄어든다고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꼭 한번 파닉스에 대해서 한번 예, 생각을 진지하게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